오늘은 우리가 신명기 예순 번째 시간으로 나와 같은 선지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인도하셨고, 그리고 이제 모세는 사명이 다 하고 나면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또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신명기를 기록하게 하신 가장 핵심적인 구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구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리. 하나님께서 신명기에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계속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 한 절 속에 녹여 있는 것 같아요. 그 <clears throat> 민족들의 가증 행위를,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 가나안 원주민들의 삶과 그들의 행위를 보고 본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본받지 말라. 로마서에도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죠. 너희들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우리가 누구를 본받으며 살아야 하는가? 가나안 민족들의 삶을 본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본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본받아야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가나안 원주민들의 가증한 행위라고 하는 것은 십 절과 십일 절에 대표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아들과 딸을 불 가운데 지나게 하는 자 그랬어요. 아들과 딸을 불 가운데 지나게 한다는 건 쉬운 말로 말하면 불에 태워 우상에게 드린다 그 말이에요. 자신들의 길흉 화복을 위해서라면 자식도 아낌없이 불에 태워드린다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 너희의 가운데 용납하지 못하게 하라. 어. 그들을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못하게 하라. 이런 일을 하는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신다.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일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만 가증히 여기는 게 아니죠. 보통 우리가 이렇게 길을 다니다가도 어디 이렇게 무당집이 있거나 그러면 보기에도 안 좋아요. 하나님께서는 가증히 여기는 것이라 하시면서 우리들에게도 그것을 가증히 여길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사 절에 뭐라 그러시냐면 내게, 내게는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 그들을 용납하지 말라는 거예요. 용납하지 말라 그러시면서 십삼 절에 뭐라 그러셨냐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그러셨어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우리가 모든 면에 완전할 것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들을 용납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들의 용납하지 말라는 말은 무엇인가 하면 이들의 말을 듣지 말라는 거예요. 이들을 본받지도 말고 그들의 말을 듣지도 말고, 예, 그들과 절교하라, 단절하라, 그들을 진멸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들을 용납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의 말을 듣고 사는가, 세상의 말을 듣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가에 따라서 누군가에게 영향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고 아삽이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청종하는 것, 하나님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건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왜요? 생명의 근원이 그 말씀을 듣는 데서 나는 거예요. 믿음이 거기서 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내 형제 중에 너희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밑에 나오죠. 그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그 임재하시는 모습을 보고 두려워 떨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고백, 모세에게 고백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죽을까 봐 두려우니 당신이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와서 우리에게 전해달라고. 그럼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 순종하겠다고. 그렇게 모세에게 제안해요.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옳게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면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모세 이후에도 다른 선지자 하나를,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시겠다 그러셨어요. 그리고 그 후에 누구를 세우셨냐면 여호수아를 세우셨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모세와 같은 선지자, 그분은 누구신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clears throat> 그의 말을 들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 일 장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일 장과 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여러 선지자를 통하여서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는데 신약에 와서는 누구를 통해서요? 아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선지자들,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미리 알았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전한다. 그 뜻을 그대로 전하는 자들이죠. 그 선지자들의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십구 절을 보면 오늘 본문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라. 내 이름으로 전하는 그 말을 듣지 않는 것은 곧 누구의 말을 듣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누구, 누가를, 누가 말씀하신다고요? 그 아들을 통해 말씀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들을 통해 말씀하시는데 그 아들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셔서 목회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서 설교를 들을 때 기록된 말씀과 함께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것이 복인 거예요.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어떻다고요? 하나님께서 벌을 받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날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가 땅에 떨어져 있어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그래서 선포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가볍게 여깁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의 베레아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상고하여 보고 그 말씀이 진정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뭐 해야 돼요? 즉시로 아멘으로 받으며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사람의 말로만 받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우를 이후에 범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지런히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뭐합니까? 그 선지자들에게서 등을 돌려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느헤미야 한 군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느헤미야 십 장 죄송합니다. 십 장이 아니고 어, 느헤미야 음, 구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삼십 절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부터 밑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clears throat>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에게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도 아니하셨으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에게 뭐 하셨대요? 계속 경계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뭐 하지 않으셨다고요? 듣지 아니함으로. 분명히 그들은 시내산에서부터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직접 들으면 우리 죽을까 봐 두려우니 당신이 전해 주십시오. 그리고 당신 이후에 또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셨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들의 말을 뭐 했다고요? 듣지 않았다니까요. 그건 구약만 그런 게 아니라 신약에 와서도 아들을 통하여 모든 말씀을 주시는데 그 아들을 통해 어떻게 주세요? 기록된 말씀으로 주시고 또한 선포되는 말씀으로 주신다고요. 오늘날도. 그런데 그 말씀을 어떻게 한다고요? 듣지 않는다고요. 그러다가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지자들 중에는 어떤 자들도 있는가 하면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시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보냄을 받았다 하며 다른 신의 이름으로 말하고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이 나타난지 우린 잘 알죠. 예레미야 시대에 이스라엘 땅 안에 예레미야 혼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모두가 다 거짓 선지자였어요. 그 거짓 선지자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킨다는 그 희망 고문의 메시지를 계속 줬죠. 근데 예레미야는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니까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런 일이 일어날 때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하지 않는 그들은 죽임을 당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laughs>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게 될 때 뭐하라 그러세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증언과 성취함을 보라는 거예요.
그 증언과 성취함을 보고 제대로 한 말인지 아닌지를 알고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너희는 뭐하래요? 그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렇지 않다면 그들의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신약에 와서는 우리는 그걸 어떻게 분별합니까? 요한일서에 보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요한일서 일 장, 아니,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그들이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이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여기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뭘 말씀하시냐면 누구의 말을 듣는가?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가? 그러면 그 말은 어디에 기준을 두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에 말씀하셨죠. 모든 날 마지막에는 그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신다. 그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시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에요. 이 성경이 우리들의 분명한 기준이 되어서 그 성경의 말씀을 듣는가 듣지 않는가로 분명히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을 어떻게 분별한다고요? 성경으로요. 그런데 참 재밌는 건 거짓 선지자들도 이십 절에 보면 오늘 본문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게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거기까지만 읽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뭐 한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다 그러면서 자기 마음대로 전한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신사도 운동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직통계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말을 해요. 참 재밌는 건 기록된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말씀에 귀 기울이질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말하는 그 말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도 쫓아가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오늘날 신사도 운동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하는 거짓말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유튜브에. 근데 유튜브는 믿으면서 이 완성되고 기록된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은 믿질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일입니까?
그러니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뭘로 분별하려고요? 성경으로요. 또, 또 하나의 특징은 이단들은 이 성경만 말합니다. 참 재밌죠? 그런데 성경만 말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성경 구절을 가지고 오늘 이십 절과 이십 절에 말하는 것, 이십일 절에 말하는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풀어서 내가 복음을 만들어요. 성경에선 그 말을 하고 있지 않은데 성경 구절을 인용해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걸 어떻게 분별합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고 그리고 신학을 바르게 배우면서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지 바른 성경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바른 성경관을 갖지 않으면 이 성경을 보면서 얼마든지 기복을 말할 수 있고요. 이 성경을 말하면서 얼마든지 세상의 번영신학을 말할 수 있고요. 이 성경을 말하면서 얼마든지 자유주의적인 말을 한참 할 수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을 열심히 읽고 가까이 하며 또한 올바른 성경관을 갖기 위해 바른 신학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분별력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믿으며 그 주인의 뒤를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이에요. 오늘 하루도 세상의 사람들을 향하여 그들이 행하는 그 가증한 일들을 본받지 말고 그것을 제거하여 버리며 하나님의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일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 올바르게 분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